이때 마리아가 일어나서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서 사가랴의 집에 들어갔다라고 본문 맨 앞이 말씀을 합니다. 이때는 마리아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왔다 간 때입니다. 때는 알겠는데 시간은 모르겠어요. 천사가 낮에 오는 건 좀 안 어울려요. 낮에 오지 않으면 또 그 다음 구절이 해결이 잘 안 됩니다. 밤중에 산으로 내리 달렸다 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참 불확실합니다. 우리의 통념을 버려야 되지 않겠나. 천사 낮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게 넓혀야 될 것 같아요. 이 가브리엘 천사가 와가지고서 안녕하고 간 게 아니고 긴 얘기를 하며 말한 것이 그 자리에서 이루어지는 일까지를 포함한 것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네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건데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해. 그가 큰 자가 되고 거룩하신 분의 아들이라고 부르게 될 건데 그가 그 조상 다윗의 나라를 왕위를 물려받을 것이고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고 그 나라가 무궁할 거야 라고 하는 처녀에게 와가지고서 그 말을 할 때 처녀가 제가 남자를 모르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해요? 라고 했더니 성령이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면은 그때 해서 그렇게 남자를 모르고도 아기를 낳게 되는, 그렇게 되는 일이 벌어지면 이름으로 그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할 거다라는 얘기를 하고 간 뒤입니다. 마리아는 얼마나 강단 있는 여자였을까? 저는 그 생각을 많이 합니다. 여자는 원래 강단이 있어요. 남자들은 부실해도 여성은 야무집니다. 눈을 딱 뜨고 그 상황에서도 내가 처녀인데 어떻게 그게 가능해요? 라고 물을 만큼 아주 실질적입니다. 뭐 여기서 장가가라 시집가라 얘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 교회는. 근데 남자는 장가가야 쌀이 서말이 되는 거예요.
나이를 생각해 봤어요. 제가 20살이 안 됐습니다. 제가 결론 내렸어요. 그냥 성경에는 없지만 결론 내립니다. 그 당시 뭐 그렇게 늦게 갔겠어요. 저희 장모님이 죽전에서 교회가 들어서고는 그냥 그게 좋아서 집안일 빨리 끝나면 교회 가고 싶어서 그렇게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곤 나는 예수 믿는 남자 아니면 안 간다 해가지고 25에 시집을 갔대요. 알아들으세요? 알아들으실 분이 맹권사님, 심권사님, 그때 엄청 늦은 거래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제가 따져보니까 우리 어머니가 20에 첫째를 낳았더라고요. 2000년도 넘은 전에 마리아가 아직 결혼 안 하고 약혼만 했을 때를 보니까 그냥 처녀인데 소녀라고 보면 됩니다. 이 소녀에게 이 소리가 들렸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성 성도님들께 제가 물어봅니다. 엄청 기뻤겠다 하시는 분 고개를 끄덕. 마음이 스산하고 아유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있어 라는 생각이 들었을 것 같은 분 있으면 한번 옆으로. 네네. 저는 이 마리아의 마음이 다가와요. 처녀가 낮에 만났는지 밤에 만났는지 마리아가 그 소리를 다 듣고는 하여간 여기서 뭐라 그러냐? 일어나 그랬어요. 자고 일어나는지 그 자리에서 앉았다가 천사 떠나고 바로 일어나는지 몰라도 빨리 갔대요. 그 달려가는 마음이 어땠을까? 의심이 찬 마음, 두려운 마음, 슬픈 마음, 뭐 이런 것들로 올라갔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뭔 말을 하는지 똑바로 듣고 말은 했지만 이게 현실로 일어날 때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다 잡히지 않은 채 이게 애 장난은 아니니 천사가 왔다 갔으니 이게 이런 일인데 뭐 잠을 자겠어요? 뭐 하겠어요? 빨리 일어나서 보이는 정도의 빛은 있었겠죠. 그 산으로 갔대요. 산골로 가서. 그래서 제가 다른 나라 성경도 찾아보니까 진짜 산길로 가서라는 나라도 있는데 나라 말도 그냥 산 위에 있는 한 동네에 갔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가랴가 산 동네에 살았어요.
사가랴에게 갔대요. 사가랴에게 간 건 아시겠죠? 사가랴의 집 간 건 엘리사벳이라고 하는 사람 때문에 간 거 아시죠? 가브리엘 천사가 그 얘기를 했거든요. 이런 일이 가능할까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는 처녀에게 네 친족 엘리사벳도 애를 갖지 못하다가 지금 애 가진 지가 6개월 됐어 라는 소리 왜 갔는지 이해되시겠어요? 동병상련 이전에 확인하러 간 거예요. 이 말이 맞다면, 맞는지도 확인하지, 맞는다면 이 얘기가 될 만한 사람이 그 사람 아닐까라는 마음으로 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 마리아가 가가지고 엘리사벳을 만나서 문안했대요. 이 문안이 복잡합니다. 문안에 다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냥 안녕하세요 이게 아니고 주르륵 얘기했죠. 아주머니 애기 가졌다면서요. 이랬을 수도 있어요. 첫 마디가. 애기 가지셨죠? 그럴 수도 있어요. 애기 가진 거 맞아요? 하든지 간에 성경에 보면 재밌습니다. 엘리사벳이 애기를 못 갖고 나이가 많은 상태에서 애를 가졌는데 5달을 숨어 있었대요. 지금 6달째예요. 5달 숨어 있고 6달, 한 달, 한 달에 뭐 일어난지 제가 찾아낼 길이 없어요. 근데 5달 숨어 있어 6달 되는 그 한 달 동안에 막 나팔을 불고 다니지 않았다면 사가랴도 이거 지금 천기누설과 같은 소리라고 할 수도 있어요. 이 사실을 어떻게 알지? 이 처녀가 이랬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 얘기를 하면서 제가 아기를 가졌거든요. 그럴 때 사가랴의 부인 엘리사벳이 마음이 이게 딱 고정됐을까 왔다 갔다 했을까 생각해요. 이 처녀가 애를 가져 이 뭔 짓을 했어 뭐 이런 마음도 있었을지 몰라요. 천사를 불러서 얘기를 하니, 하지만은 이게 지금 약혼만 한 애 가졌다는 소리를 하니 그 의혹도 차고, 그러나 또 자기가 애 가진 것에 대한 얘기도 하고 하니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마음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가 다시 얘기 안 드려도 되겠어요? 저도 애기 가졌거든요 라고 하는 소리를 순수하게 척 받았을까? 아니면 이 좀 수상한 마음으로 받았을까 하는 생각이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애기를 엘리사벳이 6달 됐는데 애를 가졌다라는 걸 아는 걸 보면 이건 또 특별한 일이고 하니까 이렇게 할 때 뱃속에서 애가 뛰었습니다. 애가. 그래서 제가 찾아봤어요. 요새 유튜브를 찾아요. 6개월 된 애, 6개월 태아는 그랬더니 골격이 있대요. 뛸만 합니다. 사내 아이가 발로 차는 그것과 달랐던 것 같아요. 이 뛰는 게. 저 뒤에 보면 기쁨으로 뛰놀았더라 또다 하는데 이게 그 사가랴의 부인 엘리사벳에게 어떤 확신을 줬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냥 성령에 충만해서 불러서 말을 했답니다. 성령이 충만해서. 그래서 제가 성령의 충만이라고 하는 걸 여기서 우리 성령 충만란 말 많이 들으셨죠? 성령 충만을 여기서 제가 찾아봤어요. 인간적인 여유가 개입되지 않은, 여유라는 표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뭐 이렇게 모양을 갖추고 이렇게 앞뒤를 재고 하는 것이 있을 수 없이 터져 나온, 이거는 입신 같은 건 아닙니다. 무아지경도 아닙니다. 지정의를 똑바로 가진 사람이 그냥 인간적인 것으로 재고 모양 만들 사이 없이 그냥 튀어나온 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애가 뛸 때에 그 어떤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다라고 밖에는 본문의 순서에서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고는 이야기를 하면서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고 네 태중에 있는 아이도 복이 있도다. 그랬어요. 오늘 말씀에 제일 제가 주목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부분입니다. 우리가 확실하게 하셔야 될 건, 아, 그리스도께서 뱃속에 있었으니 얼마나 복되라고 하는 거 빼야 됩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의 구세주 되신 그리스도에 대한 것을 성경에서 다 보고 믿음으로 받은 상태에서 보니까 복되지, 그 속에 있는 애가 보통이야 하지만 여기 지금 그런 거 없습니다. 사실 뭐 애가 뭐 보이나 마나 할 정도죠. 뭐 지금 잉태됐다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여인이 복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왜 여자를 복되다고 했을까? 저는 그게 그렇게 궁금했어요. 왜 그 아이는 복이 있다는 확신이 차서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 복돼요? 야, 마리아가 정말 복되네 생각되시는 분, 여성 성도님들 머리를 고개를, 마리아가 복되네. 아까 대답으로 그냥 해요. 아이가 복돼도 아이가 뭐가 될지 모릅니다.
제가 그래서 생각했어요. 아, 이게 참 이 둘이 지금 하나님의 역사로 아기를 가진 겁니다. 하나는 늙었고 하나는 결혼도 전, 둘이 아기를 갖고 만났는데, 아, 그냥 성령의 충만, 이거 장난으로 보지 마세요. 쇼도 아니고 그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려고 한 게 아니고 그냥 터져 나온 겁니다. 터져 나와서 네가 복되고 네 복 중에 태중에 애가 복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 이 둘이 다 이후에 이 늙은 엘리사벳의 애는 목 잘려 죽고 <laughs> 여기는 뭐 십자가에 달려 죽습니다. 제가 실감나게 드리려고 말씀드려요. 이것을 알았다고 해도 이 말했을까? 그럼 뭘 보고 그를 복되고 애도 복되다고 했을까? 이게 쉬운 건 아닙니다. 우리는 믿음이 너무 커서 그냥 그리스도를 잉태했는데 뭔 잔말이 많아 이러면 곤란해요. 지금 뭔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앞으로 뭔 일인지 아무것도 모르는 채 터져나온 이 복을, 너가 복이 있고 애가 복이 있다는 정의가 뭘 보고 했고 그게 무슨 뜻일까? 이거를 제가 찾는데 찾았어요. 저는 찾았어. 그렇게 얘기하면서 네가 나에게 문안할 때 네 문안 소리가 내 귀에 들을 때 애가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엘리사벳이 그 뒤에 이야기를 해요. 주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믿은 그 여자가 복되다. 그 얘기 다르게 얘기를 하면요, 이루어지는 모든 일은 하나님이 마음을 먹어서라고 믿은 그것이 복되도다, 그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복된 거지. 참새 하나도 땅에 떨어질 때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 된다고 믿은 그게 복되도다 그랬어요. 그 믿음의 그 복을 가진 자, 그가 복된 거예요. 그래 그 여인이 복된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그 여인에게 부딪힌 일이 복된 거예요. 그렇게 얻은 아이가 그래서 복되고, 그렇게 살아가는 네가 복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이 결정이 되는 것을 고백하는 자의 삶, 그 믿음이 복돼서 그의 삶이 복되고 그가 부딪히는 모든 일들이 복되게 된다. 이게 믿음입니다. 저의 답이에요. 제가 찾은, 저는 하늘이 열리는 기쁨으로 이 마지막 절에서 답을 얻었어요.
뭘 보면 예수의 삶이 복돼? 뭘 보면요? 천년만년 돼가지고서 가니 복돼요? 애가 죽는 걸 볼 때도 복되다고 했을까? 아니면 이렇게 2000년이 지나도, 아니면 그 뒤에 다음 세대도 보면 아, 세례 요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한 자, 이래서 복돼요? 우리 눈으로 본 무엇 때문에 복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허락해서 내게 이 일이 와서 라고 받는 이게 복되대요. 그러면 그의 삶이 복되대요. 무슨 일을 만나더라도 그의 삶이 복되답니다. 받아들여지세요? 그런 삶은 하나님의 삶이 됩니다. 그 삶은 하나님의 삶 수준의 고상함이 있게 돼 있어요. 어련히 하나님이 주셨을까? 내 마음에는 오늘 쓰라릴지 몰라도 이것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거야 라고 바라보게 될 때 그게 어떻게 보이느냐라는 거죠. 제가 오늘 왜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그렇게 생각나는 말이 있어요. 굽은 소나무가 <laughs> 몇 등 지키고 잘난 아들, 나라 아들, 세계의 아들, 사돈집 아들, 못난 아들 효도한다고. 우리 뭘 복되다고 하겠어요? 우리가 뭘 보면, 얼마나 큰 일을 보면 이거는 복이야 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예수의 삶의 그 과정을 볼 때 십자가는 복되고 부활은 안 복돼요? 십자가는 저주고 부활은 복돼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일이 허락해 주지 않는 일은 이 땅에서 일어날 수 없기에 지금까지 내가 지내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하는 그 믿음이 복되다. 이 믿음을 확실하게 갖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지금까지도 어떻게 살았는지 몰라도 앞으로도 무슨 일을 겪을지 모르지만 일이 딱 부딪혔을 때, 우리에게 부딪히면 그 일이 귀히 보이고 그것을 무슨 뜻이 있길래 이 연약함을 내게 줬겠지라고 하는 마음에 그 연약함을 붙들 때, 이 쓰라림을 붙들 때 그 쓰라린 그 일들이 고상해지고 그렇게 고백하는 삶이 무슨 일을 만나더라도 이 안에 일단 감사와 소망이 넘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그게 복이래요. 예수 믿는다고 세상 사람이 겪는 일 안 겪는 거 없는 것 이미 다 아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믿음을 정말 귀하게 붙들고 나가는 우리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린 너무 믿음으로 긴 세월을 살아서 하나님 앞엔 천년도 아무것도 아닌데 우리 그냥 7, 80년 살다 보니 안 들어본 말도 없고 아멘 안 해본 때도 없는데도 다시 새롭게 붙으시는, 오늘 장로님의 기도에 제가 아멘 했어요.
정말 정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꼭 붙들고 나가게, 그 말에서 제가 아멘으로 받으면서 믿음을 꼭 붙들고 나가는 우리들이 됐으면 하는 마음을 가졌었는데, 이 마음을 다시 한번 우리 성도님들에게 전하면서 나눕니다. 다시 빛바랜 믿음을 안경 닦듯이 잘 닦으면서 딱 붙들고 모든 일을 그 믿음으로써 통과해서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무슨 일을 만나더라도 그에게만 가면 그것이 복된 것으로 돼서 감사하게 보이고 귀하게 보이는 우리들 되기를. 그러니까 제가 다르게 표현하면요, 정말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사랑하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아플 때, 싫을 때 느끼는지 좋을 때 느끼는지 한번 돌아보시면서, 좋고 싫고라고 하는 건 아무 의미도 없고 우리의 눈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요 앞에밖에 못, 내일 일도 모르고 10년 일도 모르고 100년 1000년 일 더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으로 딱 단정하면서 마음이 하늘에 갔다 땅에 떨어졌다는 그런 삶 살지 않고 믿음으로 하나님이 이걸 왜 주셨을까? 받고 그것을 귀하게 여기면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살릴까 하는 마음을 가지면 좋은 일보다 더욱 그것이 귀하게 여겨지는, 나의 아픈 것을 도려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주셨나 하는 마음으로 우리 믿음이 더욱 선명해진다면 그것은 복돼서 감사합니다 하는 때보다도 더욱 귀한 복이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믿음을 붙들고 나가는 우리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 해석한 거 받아들일만 하시죠? 왜 여인이 복되고 왜 아이가 복되, 그 자체에서는 알 수 없습니다. 그것을 반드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거야 라고 믿는 그 믿음이 복돼서 그것들이 복돼졌다 라고 받으시면서 모든 일들 잘 지난날도 정리하고 앞날도 잘 꾸려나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진심으로 바래서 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사람으로 하면 적지 않은 나이를 살았습니다. 그동안 하나님 주신 믿음을 붙들고 이 자리까지 오게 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믿음의 선명함을 잃었을까 생각이 나는 귀한 말씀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믿음으로 모든 일들을 하나님 믿는 자로서 정리해 나가며 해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 살게 해 주시옵소서. 무슨 일을 만나도 형통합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할지라도 하나님의 허락함이 없으면 이루어지는 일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기본적인 걸 다시 한번 굳게 붙들면서 부딪히는 모든 일들을 귀하게 쌓아안고 다듬고 닦아내고 하는 그런 삶 살다가 주님 앞에 가서 돌아볼 때도 잘 살았다. 나와야 될 말, 나와야 가졌어야 될 마음 가지고 믿음의 길 잘 달려왔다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삶 살다가 주님 앞에 가는 우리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